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 일 예심찾기. 주님 감사합니다. 어제 저녁에는 배우자가 회식이 있다 하여서 약속 장소, 장소까지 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술을 많이 하지 않기를, 집에 일찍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회식하는 날은 꼭 술을 마실 것으로 생각하는 배우자가, 그런 배우자의 마음에 제 마음이 좀 씁쓸함이 있었습니다. 술을 마시지 않고 차를 운전하면 되는데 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술 문제로 큰 어려움과 마음을, 마음 아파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. 주님, 이제는 이 문제로부터 자유해지고 싶습니다. 벗어나고 싶습니다. 변화되지 않을 배우자에게 집중하지 않겠습니다. 주님, 나를 변화시켜 주셔서 배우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옵소서. 긍휼한 마음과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. 그 은혜를 주님 저의 마음에 부어 주옵소서. 주님, 오늘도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